샬롬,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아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람이 크게 불고 파도가 크게 일어나서, 어, 배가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 그런 와중에도, 어, 잠을 곤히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이 몹시도 두려워서, 어, 잠드신 예수님을, 어, 깨워, 깨웠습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상황이, 아, 정말 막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잠에서 깨어나셔서 꾸짖으셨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잠잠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수님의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예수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서워하는 것에 대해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믿음과 연결시키셨습니다. 믿음이 작기 때문에 너희가 무서워하는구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풍랑이 일고 또 바다의 물이, 배의 물이 잠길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가지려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과 함께 가도 환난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데도 이런 환난과 고난이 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계신데도 환난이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연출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그 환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 있지요. 우리를 죽이시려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뜻은 조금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 작은 믿음이 큰 믿음이 되기를 바라시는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예수님을 믿고 있어도 크고 작은 환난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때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려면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죽이시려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시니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보리라. 이런 태도로 환난을 맞이하신다면 믿음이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이 작아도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제자들은 믿음이 작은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서워했는데 그때 한 게 뭡니까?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깨어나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구원해 주신 것이죠. 어, 이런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 문제를 가져가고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는 이런 경험을 몇 번만 하시면 어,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어, 예수님이 에, 그 초라한 모습과 또 피곤한 모습으로 주무시고 계셨는데 깨어나셔서 하신 행동이 있습니다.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꾸짖는데 바람과 바다가 순종합니다. 이것을 제자들 앞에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좀 알아다오, 나의 제자들아. 네, 육신의 눈에는 젊은 사람이고 초라한 모습이고 연약한 육체를 가진 피곤한 모습이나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걸 믿어다오 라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데 마치 없는 것 같습니다. 손에 만져지지 않고 우리 육신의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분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바람과 바다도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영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불가능이 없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자라날 수만 있다면 우리는 큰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교회에 믿음이 큰 신자가 필요합니다. 믿음이 작은 사람이 있고 믿음이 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고요. 믿음이 작으면 언제나 요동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큰 신자가 한 사람만 있어도 어, 교회는 그 믿음이 큰 사람의 수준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에, 바둑을 두는데요. 구 단짜리 한 명하고 일 단짜리 천 명을 갖다 놔도요. 그 일 단짜리 천 명은 구 단짜리 한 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세계도 이와 같습니다. 믿음이 큰 사람 한 사람이 있는 것이 믿음이 작은 사람 천 명이 있는 것보다 나은 것이 영적인 세계의 법칙입니다. 전능하신 예수님 한 분이 온전히 계신 것이 우리 인간 수십만 명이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이것이 믿음의 세계의 비밀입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이 큰 신자로 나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작은 일에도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 때가 많습니다. 이런 작은 믿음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가 어렵고 늘 불안에 떨고 요동, 요동하기가 쉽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믿음이 큰 신자가 필요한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믿음과 그분이 바람과 바다도 꾸짖으셨을 때 잔잔하게 된다는 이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시련과 환난이 왔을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믿고 적극적으로 하나님 그 환난을 우리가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